태영호 보면요, 해방 전에 그 친일하다가 해방 후에는 친미파로 변신한 사람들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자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권력자들을 따라다니며 나라를 팔아먹고 국민을 팔아먹는 기생충 같은 작자가 바로 태영호입니다. 태영호 어떤 범죄를 저지르고 남쪽으로 내려왔는지 다들 아시죠? 네. 모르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제가 지난주 이제 유튜브에서 방송할 때 얘기를 했는데 댓글에 처음 알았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미성년자 강간범입니다. 이전에 북한 체제를 부정하고 나온 게 아니라 국가 기밀을 팔아먹고 국가 재산을 팔아먹는 것도 모자라 성폭행까지 저지르고 도주한 자입니다. 북한에서는 영국에 이 사실을 통보를 하고 소환 조치를 취했었어요. 근데 태영호가 북한으로 들어가기 무서우니까 남쪽으로 도망쳐 나온 겁니다. 태영호가 미성년자 강간 혐의를 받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국가 재산을 팔아먹는 게 특기인 자인데 이자가 국회의원이 되었으니 잘하는 일이 뭐겠습니까? 국가를 팔아먹는 윤석열 같은 자들을 옹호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특기입니다. 특기. 국가를 팔아먹는 거. 매국적인 한일회담을 두고 대통령이 나라를 팔아먹기라도 했냐? 라며 친일을 두둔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전에도 작년인가요? 2년 전인가에 또 비슷한 발언을 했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남한에서 끊임없이 친일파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반일 감정을 주입해 한일 관계를 파탄내라는 것은 북한의 지령이다. 민주당은 국내 정치용 반일 몰이에만 열중해 죽창가만 불렀다. 저는 일단 묻고 싶은 게 이분 죽창가 노래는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몰랐는데 태영호는 더 모를 것 같거든요. 친일파 논쟁이 왜 일어납니까? 북한이 시켜서 일어나나요? 가만히 있던 국민들이 왜 노재팬 운동을 시작했습니까? 또 반일 감정이라는 게 주입할 수 있는 건가요? 한일 관계 파탄의 원인은 어디에 있습니까? 남의 땅을 자기 땅이라 우기고 자신들이 저지른 전쟁 범죄에 대해 사과도 책임도 지지 않는 일본 때문 아닙니까? 일본인보다 더 일본의 국익에 충실한 윤석열 때문 아닙니까? 일장기를 집에 걸고 일본에 충성하자고 외치는 국힘당원 같은 사람들, 그런 국힘당 때문 아닙니까? 나라의 국익을 해치는 것도 모자라서 독도를 넘겨주고 방사능 오염수 방류도 묵인해서 국민들의 생명을 해치려고 하는데 정상적인 대한민국 사람이면 분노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북한이 친위 청산을 잘했다는 것은 우리나라 학계에서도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도 인정하는 내용입니다. 그런 북한에서 내려왔다는 자가 친일 발언을 일삼는 게 되게 웃기는 일인 것 같아요. 북한에 있었다면 입 밖에도 못 꺼낼 얘기입니다. 태영호가 이런 친일 망언을 일삼는 이유는 자기가 살 길이 그 길밖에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윤석열에 충성해야 목숨이라도 부지하겠죠. 일본과 미국이 시키는 대로 해야 살아남는다고 생각하는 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딱 해방 전후의 기회주의자들의 모습 아닙니까? 태영호가 국힘당 최고위원까지 됐습니다. 이 책임은 강남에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요, 강남에 태영호를 안 뽑은 사람도 40%가 있습니다. 지난 그 국회의원 선거 결과를 보니까 태영호 지지율이 58% 나왔더라고요. 간당간당하지 않습니까? 너무 강남구민 원망만 하지 마시고요. <laughs> 이렇게 희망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지난주에 여기 와서 이제 서명을 받았었거든요. 지나가는 시민분들이 많이 응원을 해주셨어요. 진짜 부끄럽다고. 특히 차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강남은 잘 안 걸어 다니세요. 근데 이 차 안에서도 태영호 사퇴해야 된다. 정말 부끄럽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강남도 바뀔 거라고 봅니다. 강남에 뭐 국힘당 이름을 달고 개돼지만 나오면 다 찍는다. 뭐 이런 취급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지나가는 강남 시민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자존심을 지켜줄 강남 주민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퇴진 서명도 엄청 많이 참여해 주십니다. 강남이 바뀔 거라고 믿습니다. 태영호는 분명히 강남 구민의 심판을 받고 말 것입니다. 강남 촛불행동이 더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태영호도 지금 잡아야 되고요. 강남에도 박진이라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박진도 잡아야 되고요. 네, 그래서 내년 이제 총선인데 이런 작자들이 국민을 대변한답시고 국회의원, 최고위원 이런 자리까지 올라가는 그런 사태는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우리 강남 촛불행동에 많이 가입해 주십시오. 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